안녕, 베이비TV입니다. 오늘은요, 바로바로 마스크를 1분, 아니 1분보다 더 적게 30초 만에 뚝딱 하고 만들 수 있는 마스크 비법을 한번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물 간단해요. 두 개밖에 안 하거든요. 이 손수건과 이 고무줄 두 개예요. 끝! 이렇게 하시고요. 손수건은 안 해도 되고 귀찮으시면 안 해도 되고 해도 되는 거예요. 입에 딱 맞게 이렇게 대시고 나서 손수건을 접으시고 이렇게 길게 접으세요. 자, 그리고 일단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고무줄을 이 묶은 데는 안 해도 되긴 한데 깔끔하게 하려면 해야죠. 이렇게 넣어줍니다. 그냥 넣어줘요. 이렇게. 그리고요, 보시면요, 여기가 이렇게 여기 입 붙이는 방향으로 해주세요. 자, 그리고 길이는 맞춰도 됩니다. 이렇게 잘 되면 이렇게 하세요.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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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듭니다. 자, 그래서 이렇게 완성이 됐는데요. 이걸 여기까지 접어주세요. 이거 좀 넓혀야겠네요. 이렇게. 그리고 이것도 까지 넓혀줍니다. 완성! 그럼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마스크를 30초 만에 완성을 했습니다. 지금 원래 빨리 하면 30초인데 지금 리뷰를 하면서 <laughs> 했기 때문에 좀 느렸을 수도 있는데요. 그래도요, 이렇게 분리할 때는 이 손수건만 빨고 다시 사용하면 됩니다. 이 방법을 보신 사람은 구독과 좋아요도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!